다 같이 묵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천지창조 해놓으시고 좋았다 좋았다 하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밝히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생활 삶 속에서 자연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비밀로 주시는 지혜와 지식을 얻어 천국 가며 세상을 다스리며 이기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이 믿는 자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가 되어 정말 강하고 힘 있는 나라로 세계를 아버지 하나님 다스리며 세계를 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clears throat> 열 장 열 절. 자, 고린도전서 열 장 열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아멘.
원망하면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건치 아니하는 이런 원망과 불평, 또 정, 자기 정욕대로 살아가고 또 자랑하고 아첨하는 이런 일들을 늘 이렇게 씻어서 정말 경건한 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저도 어제도 체험했는데 이번 주는 제가 그 탁구를 치는데 이번 주는 못 갔어요. 못 갔는데 오래간만에 가보니까 이 감각이 떨어져요. 네. 이게 뭘 하는 것은 매일 해야 돼요. 매일 해야 이 감각이 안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빠지게 되면 예, 감각이 떨어져서 마음과 생각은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늘 우리가 하루에 세 번씩 이 회개하는 이 회개를 안 하면 나도 모르게 이 감각이 떨어져요. 감각 없는 자가 되면 자꾸 육에, 육에 이제 묶이게 돼버려요. 육으로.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에 이렇게 딱 묶여도 그런 것을 내가 묶였는지 내가 어디에 치우쳐서 어디에 빠져 있는지 넘어졌는지 그걸 감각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렇게 회개 기도를 하다 보면 그런 감각을 느껴요. 아, 이게, 이게 내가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딱 느낌이 옵니다. 이걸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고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래서 운동도 똑같은 거예요. 운동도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게 생각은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이게 감각을 잃어버렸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십구 절에도 보면 감각 없는 자가 되면, 이 감각을 잃어버리게 되면 방탕의 방임에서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자꾸 행하는 거예요. 욕심으로 더러운 것을요. 네. 그래서 정말 제가, 제가 이게 좀 제가 이렇게 좀 뭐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래도 참 이게 좀 못 깨달으면 이게 또 이 욕으로 알아듣잖아요. 예, 참 이, 그래서 육에, 육의 생각이 하나님과 원수고 육으로 예, 살아가는 자는 아버지 해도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과 아들 관계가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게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사 단계 회개 하루에 세 번씩 하는 것을 정말 숨 쉬는 것보다 더 중하게 우리가 순종을 하다 계속하면 이 감각이 아주 뛰어내져요. 감각 있는 자가 돼서 내가 넘어지면 금방 일어난 자가 되고, 예, 내가 이게 뭔가, 예, 어디에 치우쳐서 이렇게 살면 아, 이런 것을 분위기를 내가 어느 정도 기울어졌다는 것을 깨달아서 제자리 찾는 이 사 단계 회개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천국 가는 이 생명을 얻는 자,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에 이른다고 그랬잖아요. 생명을 얻어야 복을 받는 자가 된다니까요. 그게 아버지가 주는 복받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얻어야 돼요. 이게 생명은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 그 안에 생명이 하나님과 감추어 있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와 그게 이게 이, 이 깨달으면, 예? 정말 이 복된다는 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에, 지혜의 근본이고, 예, 잠언 구 장 열 절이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이 지혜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천국 가는 자가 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그래서 이 경외하는 것은 생명에 이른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생명을 얻는 자가 돼야 복을 얻어서 이 땅에 있는 복을, 이 땅도 하나님이 지혜로 줬으니까 지혜를, 천국 가는 지혜를 얻으면 정말 복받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내가 복받는가를 그걸 알아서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이기는 자가 된다 이 말씀이에요. 자, 읽어보세요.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아멘.
아멘.
내 앞에 생명과 복이 있어요. 그리고 또, 또 하나는 사망과 화가 있고, 두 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인생의 길에는 두 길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이게 두 길 중에 하나를 가는 게 우리의 인생인데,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해서, 여호와를 경외가 일심, 일도, 한마음 한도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서 항상 경외할 때 내가 잘 되고 자손이 잘 되고, 그 경외할 때에 정말 나라까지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것을 아버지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이 경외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 얻는 건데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는 이 지혜 지식을 내가 가져야 된다, 얻어야 된다 이 말씀이지요. 네, 그 지혜 지식이 두 가지인데, 그게 이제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기록이 있는데, 하나님의 주는 그 지혜 지식을 우리가 얻는 자가 돼야지, 세상, 이거 이 말씀도 머리로 가면 이게 세상의 정욕이 돼버리는 거예요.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이 돼서 이게 말씀이 머리로 가면 나를 죽이는 거라니까요. 예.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는 지혜는 마음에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계속 지금 말씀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예? 회개로 안다 그 얘기예요. 그게 요한일서 삼 장 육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왜 모르느냐, 왜 그분을 보지도 못하느냐, 죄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깨달아 회개 기도를 하게 되면 성삼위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님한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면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를 알아야 아버지를 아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를 아는 자, 그 예수를 아는 자가 에, 누구냐? 예수를, 예수를 알아야 되는데, 그 예수님이 히브리서 열 장 칠 절에서 열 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러 오셨어요. 그 하나님의 뜻을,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러 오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죄를 다 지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죄든지 그 죄를 짓는 그 예수를 네가 알 때 아버지를 아는 자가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데 죄를 어느 정도로 회개를 해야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느냐 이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이 죄를 회개하는 게 예, 정말 회개를 풍성히 어떻든 간에 많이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를 뭐 이게 몇 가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은 죄를 깨달아 회개하는 말씀이 그리스도의 말씀이잖아요. 그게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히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회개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그리스도의 비밀, 이 사 단계 회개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음, 죄 사해 주는 인정하는 회개잖아요. 그 회개를 그대로 순종하고 회개 기도를 많이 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이 말씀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이 말씀을 알아서 이제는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잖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사랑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회개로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공부로 또 뭐 이 연구로 또 어떤 뭐 신학교를 다니고 또 장로가 돼서 권사가 돼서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회개로, 그 회개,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회개, 그 회개는 뭐예요? 우리가 왜 회개를 해요? 죄 사함 받으려고 회개하잖아요. 죄 사함을 우리가 뭐 회개해서 죄 사함을 안 받, 못 받으면 뭘 회개할 게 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이 지혜의 지식을 알고 얻는 자가 돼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주는 지혜 지식, 그걸 얻는 자가 돼야 돼요. 그 얻는 길이 오늘 그 오늘 그거 하는 거예요. 얻는 길이. 자, 에베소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마음에 들어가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는 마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마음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지혜 지식을 저와 여러분이 얻어야 된다 이거예요. 예, 못 얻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예, 하나님이 주는 지혜 지식은 마음에 들어가지 머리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주는 지혜 지식 얻는 길이에요. 잘 들어요. 똑같은 게 아는 건데 우리가 자꾸 놓치, 놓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 일 장 칠 절에 보면 예, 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밖에 옆에도 안 돼요. 예, 앞에도 안 돼. 그 안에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그 안에서만 하나님이 죄를 사한단 말이에요. 그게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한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피로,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비밀 사 단계 회개잖아요. 이 사 단계 회개를 집에 가서 잘 들어보면 먼저 남 용서하고 일 단계가 죄를 깨닫는 거라니까요. 이걸 읽어보면 참 이게 대단한 거예요. 그냥 이거 뭐 그냥 사 단계 회개도 하는 게 이걸 깨닫고 보니까 정말 귀한 건데 내가 그렇게 안 하고 산다니까요. 한다고 하면서도 자기가 안 하는데 안 하면서도 하는 것으로 내가 음? 사탄한테 속고 살고 있다 이거예요. 자, 에베소 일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아멘.
아멘.
이게 죄 사함 받는 거예요. 그게 구속받는 게 뭐냐? 죄 사함 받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깨달아 보니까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들어오시는 그분을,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게 사 단계 회개로 들어온다 이거예요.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구속, 그게 바로 죄사함 받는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삼십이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는 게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안 들어가면 죄 사함을 못 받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죄를 용서하시니까. 그 그리스도 안에 그럼 들어가는 게 뭐라고요? 사 단계 회개다 이 말씀. 그러니까 사 단계 회개 안 하면 죄 사함을 못 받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그리스도가 사 단계 회개에서 사 단계 회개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건데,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를 사함 받으면 그게 일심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 죄를 깨끗하게 내 마음에 있는 죄를 씻으면 내 마음이 일심이 되면 그 일심되는 동시에 예, 말씀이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말씀으로 내 마음에 그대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걸 일심일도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시라니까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 누누이 말씀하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도 한 분, 나도 하나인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보자의 그 중보자가 그리스도 예수인데 그분도 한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죄를 사함 받으면, 죄를 용서함 받으면 이때에 말씀, 예수님이 말씀으로 내 마음에 그대로 들어오는 것, 그게 일심일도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일심일도를 받아서 너희가 항상 나를 경외하면 네가 잘 되고 내 자손이 잘 되고, 그래서 일심일도를 받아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에 이르는 것이다. 그렇게 살면 내가 족한 자가 되고 재앙 저주를 하나님이 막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 단계 회개 기도를 그대로 순종하고 그렇게 일심일도를 받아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면 지혜를 얻는, 그게 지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지식을 내가 얻는 자, 그 하나님의 얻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내 마음에 딱 들어와서 얻는 자가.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사 단계 회개 기도를 안 하면 죄 사함을 못 받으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천국을 못 간다 이 말씀이에요. 자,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마태복음 열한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이. 예. 그런데 이 부르는 게, 부르는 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 하나님이 부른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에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이 죄사함을 받아 구속받은 자를 하나님이 부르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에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부름받았다. 예? 하나님이 나를 부름받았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비밀, 이 사 단계 회개를 해서 그리스도의 은혜, 은혜, 은혜가 뭐예요? 주님이 나와 같이 하는 게 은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이 어디 계시느냐, 성령님이 어디 계시느냐, 다 그리스도 안에 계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아, 이게 정말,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속히 떠나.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해요. 우리의 제일로 약한 부분이 이 에베소, 이, 아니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 구 절까지의 말씀이라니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르심을 딱 입었, 입었으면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계속 주와 동행하는 이 사 단계 회개를 계속하고 사는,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르신 이를 내가 금방 나도 모르게 속히 떠나버려요. 그게 조상의 허물, 내 죄로 인해 가지고요, 나도 모르게 그냥 옛 습관으로 그냥 돌아가 버립니다. 이게 떠나면 떠나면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다른 복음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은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잖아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이 복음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능력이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자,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칠 절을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나를 부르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 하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이 부름받은 사람이다 이 말씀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예요. 예. 그 부름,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이상히 여긴다. 이게 제일로 우리가 넘어지기 쉬운 게 이 사 단계 회개기도 하다가, 예? 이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는 요걸 우리가 제일로 약한 부분이다 이 말씀이지요. 금방 떠나요. 그게 다른 복음은 없는데도. 그러니까 칠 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그냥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화시키는 거다 이거예요. 복음은 다른 복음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해야 되느냐? 예? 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비밀을, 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고, 그리스도를 깨달아 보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는 이것이 바로 사 단계 회개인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해야 되느냐면 이 그리스도 안에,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도 지식도 감추어 보아, 감추어 놓은 보화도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읽어보세요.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 지식은 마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이 장 열 절에도 이 지혜가 마음에 들어가서 지식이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 지식을 얻으면 항상 기뻐하고 내 생활의 삶 속에서 이 정말 음? 문제들이 없는 사람은 없지만은 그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그 지혜 지식으로 에, 감사하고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혜 지식을 얻고 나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면 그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게 천국 가는 음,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열매라니까요. 그래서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지혜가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삼 절에 보면 그 안에, 그 안에가 뭐냐? 그리스도 안에. 그래. 이게 그리스도 안에. 왜 하나님의 비밀인 사 단계 회개를 해야 되냐면 그 그리스도 안에 천국 가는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모든 보화가 거기에 감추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 기도를 하면은 내가 사 단계 회개는 먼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으면 내 마음이 먼저 일심이 되고, 일심이 된 동시에 이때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니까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온다. 그게 일심일도다 그 얘기예요. 예, 그 일심일도. 예, 그 안에 계속 이제 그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계속 우리가 회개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다고 그랬잖아요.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 안에서 계속 사 단계 회개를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지혜도 그 안에 있고 지식도 그 안에 있고 또 감춰놓은 보화도 그 안에 있고, 이게 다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안에서 지혜를 얻으면 이 지혜가 우리에게 뭘 줘요? 천국 가게 하는 거예요. 지혜를 못 얻으면 천국을 못 갑니다. 예, 천국을요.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이 지혜가 대체 뭐냐? 저와 여러분을 천국 가게 하는, 예? 처음부터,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리스도가 없이는 천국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이 사단교계를 떠나게 되면 다 무효가 된다 이거예요. 안 된다 그 얘기. 왜? 복음은 다른 복음이 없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귀한 사 단계 하나님의 비밀인 이 그리스도를 깨달아서 사 단계 회개한다. 최고의 복받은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그 안에 천국 가는 지혜도 있고 그 안에 지식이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이 뭘로 줬다고 그랬어요? 세상을? 세상도 지혜로 줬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상도 지혜로 줬고 나도 그 안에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지혜를 내가 얻게 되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바로 보는 자가 되는 거지, 한마디로 하면. 네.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요. 왜냐하면 세상도 지혜를 줬고 나도 지혜로 줬어요. 하나님이 시편 백사 편 이십사 절에 주께서 우리를 지혜로 줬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는 지혜를 얻으면 아, 세상이 아, 이렇게 되는 것, 이렇게 되는 것들을 깨달아서 예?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도 지식도 얻게 되니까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고, 예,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되고 그 문제를 복으로 바꿀 수 있는 지식도 얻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른 길 가고 이 세상이 정말 살아도 정말 망하지 않고 정말 잘 되고 잘 되는 그 아버지의 약속이 정말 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지식을 얻는 약속, 그게 이 비밀인 이 그리스도 안에만 계시다. 이, 이 안에서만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지혜 지식은 머리로 가는 거잖아요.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 그게 세상, 세상의 지혜 지식이에요. 근데 이 말씀조차도 이 머리로 가면 결국 저와 여러분은 망한다 그 얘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는 지혜는 내 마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 참 귀한, 그게 이, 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비밀 사 단계 회개, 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모든 것을 다 얻게 된다는 거지요. 꼭 우리가 이 귀한 하나님의 귀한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깨달아서 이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도 지식도 또 감춰놓은 보화도 다 얻어서 정말 천국 가는 자에게 이 땅에서 나사로 같이 살아야 천국 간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또 가지고 누리는 것도 다 누리면서 천국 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참 귀한 말씀, 오늘도 사 단계 회개만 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열 장 열 절에 원망하지 마시고, 이 미련한 자는 슬기로운 자와 같이 옆에 있어도 결국 미련한 자는 주님이 모른다고 외면했잖아요. 이 미련한 자를 정말 마음으로 원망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잠언 십구 장 삼 절에요. 원망하지 말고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그것을 회개하셔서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 지식, 감추어놓은 보화까지 얻어서 천국 가면서 이 땅에서 행복과 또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만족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이 사 단계 회개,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지혜, 지식, 감춰놓은 보화를 다 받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 밖에는 다른 복음 없다고 아버지 말씀했사오니 아버지 강하고 힘 있는 자, 그 자가 바로 지혜 지식이 있는 자는 강하고 힘 있는 자라고 아버지 말씀하셨사오니 정말 강하고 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이 믿는 자부터 아버지 하나님 이 지혜 지식을 얻어서 정말 강하고 힘 있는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이 사 단계 회개만 순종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모든 복 지혜를 얻어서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능력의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